인문계열 경쟁률을 보면 일반 편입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가 6명 모집에 252명이 지원해 42를 기록해서 가장 높았고, 의료경영학과가 3명 모집에 80명이 지원해서 26.67로 가장 낮았습니다. 학사 편입은 마찬가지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가 2명 모집에 74명이 지원해 37을 기록해서 가장 높았고, 영미어 문학과가 2명 모집에 21명이 지원해서 10.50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자연계열의 경우 일반 편입은 물리치료학과가 1명 모집에 75명이 지원해서 75를 기록하며 가장 높았고, 물리학과가 3명 모집에 58명이 지원해 19.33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학사의 경우 간호학과가 4명 모집에 131명이 지원해 32.75로 가장 높았고, 물리학과와 전기공학과가 2명 모집에 26명이 지원해 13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학사가 일반보다 경쟁률이 낮고 자연계열이 인문계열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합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문과였던 분들이 편입 수학을 공부해 이과로 편입을 많이 하고 있고요.